이십 일 비만치료제 마운자로가 공급되었습니다. 하루 만에 공급받은 물량 절반 이상이 판매돼 품절 예상인데요. 이십 대뿐 아니라 팔십 대까지 찾고 있다는 비만치료제, 대표적으로 위고비, 삭센다가 많이 알려져 있죠. 어떤 제품이 효과가 좋을까요? 이번에 들어온 마운자로는 주 일 회 투여하는 비만 및 당뇨병 치료 주사제입니다. 후발주자이지만 그래서 효과는 가장 강력한데요. 칠백오십일 명을 대상으로 마운자로와 위고비를 비교한 연구에선 평균 체중 감소율이 마운자로 이십 점 이 퍼센트, 위고비 십삼 점 칠 퍼센트로 효과가 더 좋은 것으로 나타났죠. 가격 또한 마운자로가 저용량 기준 이십만 원 선에서 고용량 육십만 원대까지 위고비보다 저렴합니다. 위고비도 가격을 내리는데요. 사십만 원대 이상이었던 위고비도 저용량을 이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편 위고비나 마운자로의 부작용을 걱정하는 분들도 많죠. 부작용과 관련해 조국 전 대표의 딸 조민 씨의 발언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삭센다를 추천하며 주기가 짧을수록 용량이 적기 때문에 부작용 가능성이 낮아진다고 설명하며 나 가정의학과라고 답했는데요. 삭센다는 일 펜이 약 십이에서 십오만 원 정도이고 일주일 정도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떤 치료제를 선택하시겠나요?